우리가 믿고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지혜로운 삶의 태도요, 행복한 삶의 진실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야, 나는 왜 이런 집구석에서 태어났냐? 불평하고 어쩌다가 내가 저런 남편, 저런 아내를 만나서 아이고 내 팔자야, 이렇게 한탄하시면 안 됩니다. 그런 태도는 모든 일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시고 때를 따라서 가장 좋은 것들로 예비하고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지혜와 경륜에 대한 불신앙이요, 우리가 결코 취해서는 안 되는 교만한 자세입니다. 일찍이 현인들은 비교하는 것이 불행의 시작이라고 갈파했습니다. 비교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현상일지는 모르지만은 지혜로운 것은 아닙니다. 비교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질을 개선시키지도 못합니다. 물론 우리가 비교함으로써 발전과 진보를 이루는 그런 측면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지만은 우리는 많은 경우에 불필요하고 어리석은 비교를 동원해서 열등의식을 갖고 인생을 한탄하면서 불평과 원망의 늪에 빠져서 허우적, 허우적대기 일쑤입니다. 불평과 원망으로는 결코 우리의 인생을 개선하지 못합니다. 오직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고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게 됨을 여러분의 심중 깊은 곳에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바울 사도는 자신의 육체를 찌르는 그 가시로 인해서 몹시 괴로워했습니다. 고통스러웠습니다. 복음 전파 사역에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육체를 찌르는 가시가 떠나기를 세 번씩이나 간절히 기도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도 결국 그 기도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바울 사도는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서 고백합니다. 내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지리라. 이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수도원과 감옥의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지금 그 화면에 어, 오늘 처음으로 우리 이 집사님하고 이렇게 피피티를 한번 맞춰보는데 어, 보통 그 포인터라고 해서 이 저, 어, 앞에서 강의를 하거나 설교하시는 분들이 이 포인터로 이렇게 영상을 띄우게 되는데, 아, 우리 교회는 그게 아마 설-, 설치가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설교 본문을 우리 저 집사님께 그대로 드리고, 어, 피피티를 어느 시점에 띄울 것인지를 표시를 해서 좀 이렇게 좀 불편하게 지금 의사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아, 조만간에 그 좀 더 어떻게 좀 좋은 방법을, 어, 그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 임윤택 집사님은 한순간 또 다른 생각하시면 할 수가 없어요. 그 설교문을 계속 따라가면서, 어, 그 적절한 시점에 그 화면을, 영상을 띄워야 되기 때문에 너무 좀 힘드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 보시는 영상의 왼쪽의 영상, 어, 저것은 수도원입니다. 오른쪽은 뭐 같습니까? 예? 예, 감옥입니다. 감옥. 교도소. 감옥과 수도원의 공통점이 뭘까요? 담이 높고 폐쇄된 그런 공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 또 내적으로 보면은, 어, 감사와 불평, 또 성찰과 자학이 다릅니다. 그래서 종교인들은 말하기를 수도원에 살아도 불평하고 자학하면은, 자기를 스스로 학대하고 하면은 수도자 아닌 수형자가 되는 것이고, 감옥에 살아도 감사하고 자기를 살피기를, 성찰하기를 게을리하지 아니하면은 그는 죄수가 아닌 수도자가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결국 행복은 소유나 어떤 주변적인 상황, 조건 이런 것들에 절대적으로 의존하지 않는다고 하는 그런 가르침입니다. 현재 나에게 주어진 그 삶의 조건과 환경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모든 것이 갖춰져 있으면 좋을 것 같지만은 할 일이 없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권태로운 일입니다. 인생을 아주 무기력하게 만드는 조건입니다. 내가 속한 가정과 교회 그리고 국가라고 하는 이 정원이 완전하지 않다, 불완전하다 하는 것은 그만큼 내가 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신성한 기쁨의, 노동의 기쁨을 누리고 또 행복한 그 수고의 결실을 거두게 하려고 하는 그 하나님의 은총으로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심령들이 되어야겠습니다.
아멘.
정원을, 우리에게 주어진 그 정원을 아름답게 가꾸기 위한 두 번째 비결은 좋은 품종의 씨앗과 나무를 골라 심어야 합니다. 제가 그 순천의 교회를 개척한 그 초창기에 교회 그 바로 앞에 어, 지금은 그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아시겠습니다만 어린이 전용 도서관인 기적의 도서관 전국 제일 호가 들어선 그 공터입니다. 아, 거기 아주 규모가 굉장하죠. 그 공터가 있었는데 이게 완전히 동네 쓰레기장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 보기도 싫고 해서 야, 누가 어떤 사람들이 저렇게 개념 없이 쓰레기를 갖다가 저기다 갖다 버리나, 내가 그냥 사진이라도 촬영해서 저 고발을 해버릴까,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속을 부글부글 끓일 때였습니다. 그때 시골에서 올라오신 우리 아버지께서 며칠을 걸려서 그 쓰레기를 치우고 거기에다가 돌담을 쌓고 그리고 땅을 고른 후에 그곳에다가 철쭉을 한 육십여 주 심었습니다. 그래서 그럴싸한 정원을 만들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내다버리는 쓰레기가 점점 줄어들어지고 나중에는 쓰레기를 버린 사람들이 없게 되었습니다. 봄, 여름으로 화사하게 피어나는 그 철쭉꽃을 감상하는 재미 또한 쏠쏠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지나다니면서 다 잘했다고 칭찬했습니다. 수고는 제 아버지가 하고 상은 제가 가로챘습니다. 지금 이 사진은 그 사진이 아니고 그때 찍었, 찍어뒀던 그 사진이 저한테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그 어제 설교 준비하고 이 파워포인트 작성을 하면서 그 사진을 찾아보려고 했는데 제가 한 삼십여 분 찾다가 결국 못 찾았습니다. 제가 오기 전에 그 전에 있던 교회, 그 교회 앨범을, 어, 마무리하면서, 어, 제가 많은 사진들을 거기 교회 앨범에 남겨놓고 왔는데 아마 거기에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좀 다른 사진을 올려봤습니다만은 한쪽은 그 쓰레기로 이렇게 그, 어, 지저분하다, 보기 흉한 그런 곳임을, 그런 곳을, 어, 그 동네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저렇게 정원으로 탈바꿈시킨 그런 모습의 사진입니다.
악취와 어둠을 힘으로 물리치려고 하면은 힘만 들 뿐이고 그렇게 잘 되지도 않습니다. 불가능한 일입니다. 악취를 근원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은 좋은 향기를 풍기는 장미를 심는 겁니다. 내가 장미가 되는 겁니다. 내가 밝은 등불을 켜면은 어둠은 저절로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 그 정원에 철쭉이 아닌 무슨 가시나무, 엉겅퀴, 또 억새풀 이런 것들을 심었다면은 어떻게 됐을까요? 땅을 고르고 나서 이것저것 아무거나 그냥 손에 잡히는 대로 심으면은 곤란합니다. 그저 그냥 손쉽게 심을 수 있는 그런 수종으로 요령을 피우면은 안 됩니다. 정원에 심긴 그 나무와 화초는 은연중에 그 주인의 품격과 그리고 품성을 반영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정원에 모름지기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의 씨앗을 뿌리고 예수 그리스도 품종의 나무를 심으십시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에서는 예수님의 기품이 느껴지고 우리의 말에서는 천리향이나 혹은 라일락꽃보다도 더 황홀한 그런 예수님의 향기가 풍겨나고 우리의 행동에서는 예수님의 그 사랑의 진액이 흘러나오게 하십시다. 그래서 누가 보더라도, 지나가던 사람들이 누가 보더라도 아, 이 정원의 소유주는 예수님이시로구나. 세상이 알아차리고 인정할 수 있게 하십시다. 오늘 본문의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세상 사람들이 그 세상의 것들과는 다른 그런 색깔과 그리고 향기의 꽃을 피우는 우리 가정의 그 정원을 보고 어, 예수님의 정원이로구나. 시인하게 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세상의 방식과는 다른 그런 가치와 운영 원리를 쫓는 우리 교회를 보고 아, 여기는 예수님의 정원이 틀림없네. 이렇게 고백하게 해야 합니다.
우리가 속한 직장과 지역 공동체를 보고 여기도 예수님의 정원이로구먼 인정하게 해야 할 그런 거룩한 책임과 소명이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나의 생각과 말과 행동에서 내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야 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예수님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고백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정원을 아름답게 가꾸기 위해서는 우리가 부지런히 관리해야 합니다. 지금 보이는 사진, 흰눈이 수북하게 쌓였습니다. 그런 가운데도 누군가 그 산속임에도 누군가가 그 눈을 쓸어내고 길을 뚫었습니다. 그 정성스러운 손길 덕분에, 그분의 희생과 헌신 덕분에 그 눈 속에서도 길을 찾아 오르내릴 수가 있습니다. 아무도 눈을 쓸지 않는다면은 금세 길은 막히고 산은 오를 수 없습니다. 믿음의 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로 가는 기도의 길, 거룩함으로 가는 그 영성의 길을 부지런히 오가면서 쓸고 닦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금세 눈이 내려 막혀버립니다. 그 눈이 얼어붙게 되면은 다시 그 길을 뚫는 데에는 훨씬 더 많은 수고가 필요합니다. 믿음의 길에는 늘 눈이 내립니다. 우박도 내리고 눈보라도 칩니다. 빗자루와 삽을 들고 부지런히 오르내리지 않으면은 길은 쉽게 막혀버립니다. 산길에 쌓인 그 눈을 치우는 이의 마음으로 오늘도 믿음의 길을 가십시다. 정원의 터를 잘 고르고 그리고 좋은 품종의 씨앗과 그리고 나무를 구해 심었다 할지라도 이내 얼마 되지 않아서 잡초가 여기저기에서 돋아나고 그리고 비바람에 상한 가지가 생겨납니다. 벌레도 꼬입니다. 정원지기는 그 잘 가꿔진 정원의 이곳저곳을 기웃거리고 감상하고 탄성을 내뱉는 그런 관람객들과는 다릅니다. 정원지기는 벌레를 만지고 손에 굳은 살이 배도록 삽질을 하고 가위질을 해줘야 합니다.
부지런히 거름을 주고 꾸준히 보살펴야 합니다. 그 일은 어떤 면에서 힘들고 귀찮은 일이기도 합니다. 많은 시간과 에너지가 소모되는 일입니다. 마냥 기분 좋게 콧노래를 흥얼거리면서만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저마다의 아름다운 정원을 꿈꾸지만은 정작 그 정원을 아름답게 꾸미는 일에는 실패하고 맙니다. 제가 수업을 졸업을 학교를 마치고 나니까 이제 뭐 영어를 공부할 기회가 거의 없었습니다. 한 해, 두 해 지나면서 뭐 기본적인 영어 단어조차도 잊혀져 가는 것을 제가 감지했습니다. 그래서 위기의식을 가지고 야, 이게 안 되겠다. 야, 어떻게 좀 틈틈이 영어 공부를 해야지. 어, 이러다가는 아예 다 잊어먹고 까먹고 말겠다. 제가 얼마만큼의 기간 동안 야, 공부해야지. 다시 시작해야지. 이렇게 다짐에 다짐을 거듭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생각에 어떠세요? 얼마쯤 생각했을까요? 십 년이 넘도록 제가 그렇게 했습니다. 무정했습니다. 머리에서는 해야지, 이거 해야 되는데 하는데 막상 시작하려고 들면은 다른 할 일들이 널려 있고 어떻게 시작을 해봐도 그냥 작심삼일로 그렇게 끝나고 마는 경우가 허다한 거예요. 그런데 한 뭐, 한 십오 년쯤 됐을까요? 어느 그 인터넷 그 영어 학습 사이트에서 어, 자기 그, 이, 그, 이, 그 프로그램들을 이렇게 홍보하느라고 어, 매일 정해진 그 기가, 시간 동안 그 분량을 공부하면은 어, 그 강의비를, 어, 수강료를 환불해주는 어, 그런 그 일종의 그 이 프로모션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프로그램을 보고, 야, 이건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예비하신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하고 덤벼들었습니다. 어, 거의 뭐 한 육 개월 동안을 하루도 빠짐없이 그 정해진 양을 학습하느라고 꽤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미루기만 하던 일을 마침내 지금 내가 해내고 있다고 하는 그 성취감과 그리고 배우는 기쁨, 그것은 그까짓 수고에 비교할 바가 아니었습니다. 좋은 습관은 저절로 형성되지 않습니다.
좋은 품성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습관이 바뀌면은 인격이 바뀌고, 인격이 바뀌면은 인생이 바뀝니다. 자기 몸에 체화되기까지 훈련과 습관이 마침내 성품과 인격으로 자리매김하기까지는 일정한 시간과 그리고 형식에다가 자기를 붙들어 매둘 필요가 있습니다. 강제로라도 구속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귀찮다고 힘들다고 피해가면은 절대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올바름에 대한 사고와 인식, 그것이 바른 행동, 바른 삶을 저절로 낳지 못합니다. 몰라서 우리가 안 하는 게 아니고 몸에 익숙하지 않아서, 몸에 배지 않아서, 불편하고 어색해서, 귀찮아서 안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품격 있고 향기나는 그런 신앙생활은 다소의 번거로움과 그리고 힘듦을 견뎌내야 합니다. 몸에 익어서 자연스러워질 때까지, 생활화될 때까지는 예배에 참석하기 싫어도 억지로라도 참석하고, 성경을 읽기가 귀찮아도 정해진 시간과 그 분량을 읽어야 하고, 기도가 지루해도 엉덩이에다가 본드칠을 해서라도 눌러 앉혀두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아멘.
봉사하는 것, 전도하는 것 다 마찬가지입니다. 해야지 해야지 한다고 해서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생각에 생각만 거듭하다가는 그때가 십 년이 걸릴지 이십 년이 걸릴지 기약할 수 없습니다. 그저 편하게 그냥 영적 쇼핑하듯이 그렇게 교회를 드나드는 사람들의 신앙이 좋은 결실을 맺는 것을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아름답고 품격 있는 정원은 저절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몇 번의 수고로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쉽게 얻은 것은 쉽게 잃어버립니다. 수고 없이 지어진 것은 허망하게 빠져나가 버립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정하신 삶의 법칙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이하에 보면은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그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요행수를 바라서는 안 됩니다. 수고하지 않고 그저 얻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행동은 불한당들이나 하는 짓입니다. 우리는 마땅히 우주 만물의 그 질서와 법칙을 세우신 그 하나님의 법을 따라서 정당한 대가를 치르고 그 결실의 기쁨에 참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보기에 아름답고 또 드나드는 이들이 그 행복한 정원의 모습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일까? 마지막으로 한 가지 얘기만 하고 오늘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어느 교회에, 오늘이 우리 창립주일인데, 아, 보통 그 많은 교회들이 보니까 창립주일에 이렇게 뭐 찬양 경연, 뭐 이런 찬양 구역별, 뭐, 어, 단체별, 뭐 이런 이제 찬양 경연대회도 하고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잔치를 벌이는데, 어, 제가 이 부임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어, 또 제가 지금 그 여러분들 그 모르게 나름대로 무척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